찬송가 359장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59장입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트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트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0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48면에 기록되어져 있는 열왕기상 18장 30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을 이 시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시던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으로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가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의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아합은 하나님의 언약을 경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이세벨을 통해 바알과 아세라를 들여와 우상숭배를 하였습니다. 왕의 우상숭배는 자연스럽게 백성에게 영향을 주어 백성들 또한 우상숭배에 빠져들게 하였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과 함께 바알과 아세라를 겸하여 섬김으로 자기의 입맛에 따라 어떨 때는 하나님을, 어떨 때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영적 간음이자 또한 양다리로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지 아니한 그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비와 이슬을 내리지 않았고 그것이 3년이나 그런 시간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지 않는 것은 특별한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겸하여 섬긴 바알의 그 뜻이 바로 풍요와 폭풍우의 신이기 때문입니다. 바알을 섬김으로 비를 기원하며 풍요를 맛보기를 원하는 그들의 의도와 달리 하나님은 그들에게 비를 내리지 않음으로써 결국 바알의 힘과 존재 여부에 대해서 그들이 의문을 가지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3년의 그 가뭄 끝에 엘리야를 통해 이스라엘의 참된 신이 누구인가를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대결의 장을 펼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결은 간단했습니다. 제단 위에 제물을 놓고 기도를 통해 그 제물에 불을 붙이는 것입니다. 450명의 바알 선지자는 이 대결에 먼저 도전했으나 오랜 기간 기도했음에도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이제 엘리야의 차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하고 어떠한 응답을 받았는지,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지, 어떠한 분이 진짜 신인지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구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30절에서 35절까지 드디어 엘리야의 차례 때 엘리야가 제단을 다시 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36절에서 40절까지는 엘리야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3년의 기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지만 이제 엘리야의 기도로 비가 내리는 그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발표로 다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엘리야가 제단을 다시 쌓았습니다. 바알 선지자 450명은 처절하게 기도하며 또한 자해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응답하지 않았고 그들의 도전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엘리야의 차례입니다. 엘리야는 기도하기 위해 또한 특별하게 한 가지를 준비합니다. 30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라고 합니다.
엘리야의 첫 번째 기도의 준비는 바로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것입니다. 이세벨이 바알 숭배를 강제하면서 여호와를 믿는 자들을 박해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제단을 헐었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이제 엘리야는 우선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에는 특별한 의미를 담습니다. 31절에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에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라고 말합니다. 12지파의 수와 같이 이 12개의 돌을 취하였습니다. 비록 여기에 모인 이들은 10개의 지파이지만 이들 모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것을 그들에게 상기시키고자 했습니다. 또한 이것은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넜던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출애굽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앞에 놓인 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건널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요단강을 멈추게 하셨고 마른 길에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지파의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을 가져다가 돌 12를 길가에 세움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영원히 기념하게 했습니다. 엘리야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기적과 돌보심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 12개의 돌을 취하며 제단을 수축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한 단 한 단 제단을 쌓아나갔습니다. 이는 이 제단과 관계하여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과 또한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 행해질 것임을 믿으며 소망하며 그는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여기서 한 가지 특별한 행동을 더합니다. 바로 불이 붙어야 할 제단과 제물에 물을 붓는 것입니다. 제단 주위에 곡식 종자 2세아, 오늘날로 따지면 약 17.4리터를 담을 수 있는 도랑을 만듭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 나무를 벌리고 송아지 제물을 올려놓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물을 부어 버립니다. 4개의 통에 물을 채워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는데 그것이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그곳에 물을 부어버립니다. 그 물이 얼마나 많이 부었는지 물이 제단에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엘리야의 이런 행위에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아마 이해되지 않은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이미 3년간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아 모든 것이 건조하고 불에 타기 딱 좋은 조건인데 그 좋은 조건을 아예 없애버리고 오히려 불가능한 조건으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혹여나 불이 내려온다 할지라도 물에 젖은 제물을 태우기는커녕 꺼져버리면 기도의 응답이 있다 말할 수 있지만 찜찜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이러한 상황, 이상하고 불가능한 상황 조건을 만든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 내용이 두 번째 단락 속에 엘리야의 기도 속에 나타납니다.
바알 선지자의 기도가 실패했고 불의 응답을 들어야 할 이 엘리야의 기도의 차례에 제단에 물을 부음으로써 모든 이목이 엘리야의 그 기도에 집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제단을 쌓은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것을 행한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라고 기도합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바알 선지자의 기도와 매우 달랐습니다. 매우 조용하고 간략한 기도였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다음과 같이 부릅니다. 아브라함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에서부터 지금까지 그들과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두 가지를 간구합니다. 먼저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하나님과 함께 헛된 바알을 그들의 신을 모시고 살아왔습니다. 그들의 헛된 모습을 이 시간을 통해 깨닫고 또한 누가 진정한 하나님인지 그들을 인도하여 지키시는 분이 누구인지 분명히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합니다. 엘리야가 주의 종인 것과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한 것을 알게 해달라고 합니다. 대결을 재현하며 대결을 펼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이며 이에 순종한 것임을 증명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즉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지시한 것이며 엘리야는 그 말씀에 순종한 것임을 이 백성들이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엘리야의 이러한 순종과 기도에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응답하십니다. 38절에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물에 젖은 제단과 제물 위에 하나님의 불을 내리심으로써 모든 것을 태워버리셨습니다. 사람들이 태우기 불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역전시키시고 모든 것을 태워버리셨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백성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 앞에 펼쳐진 극적인 상황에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지, 누가 진짜 신인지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입술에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대결의 승자는 확실히 드러났고 바알 신이 거짓임을 드러났습니다. 이에 엘리야는 40절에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라고 합니다. 엘리야는 백성에게 바알 선지자를 도망하지 못하게 하고 그들을 처단했습니다. 이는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살육한 하나님의 응징이자 다른 신을 섬기도록 종용한 자들이 받아야 할 마땅한 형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결이 마무리됨으로 자칭 풍요와 폭풍의 신이라 불린 이 바알의 거짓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숙제가 남았습니다. 바로 마른 땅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 놓는 것입니다. 이제 비를 내려 하나님이 진짜 신인 것을 세상에 알리는 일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단락에서 엘리야는 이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41절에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제 큰 비가 내릴 것이니 올라가서 먹고 마시라고 말합니다. 이에 아합은 순순히 그의 말을 따라 먹고 마시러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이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합니다. 엘리야는 이러한 기도한 자세는 얼마나 그가 간절하게 기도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1절에서 이미 엘리야에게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성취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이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온 땅에 펼쳐질 수 있도록 믿음의 행동을 하는 것이며 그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엘리야의 기도를 한 후 이 엘리야는 사환에게 바다를 향해 바라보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지중해 쪽에서 다가오는 비구름이 있는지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제 사환이 올라가지만 아무것도 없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엘리야는 다시 기도하면서 7번이나 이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7번째, 드디어 무엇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44절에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드디어 저 지중해에 사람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일어나 사환에게 아합에게 가서 비를 내릴 것이니 비가 마차를 막기 전에 어서 내려가라고 말을 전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아 조금 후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하늘이 캄캄해지며 이스라엘의 온 지면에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고 3년 6개월 만에 이스라엘 땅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폭풍의 신 바알이 거짓임을 분명히 드러나며 하나님이 진짜 신이심을 드러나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십니다. 아합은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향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였고 마차를 타고 가는 아합보다 앞서서 달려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사고와 능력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것임을 다시 한번 더 증명하여 주시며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신뢰하며 믿는 것들이 한 개쯤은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불안하니 저마다 의지하고 기대는 것이 있습니다. 돈이든 명예든 자식이든 나 자신의 건강이든 나 자신의 힘이든 그 어떤 것 하나라도 붙잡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너무나 불안해 이 땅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붙잡고 있으며 이것에 대해서 안정감을 누리며 안도감을 누리는 것이 보통 세상 사람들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언제나 없어질 수 있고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담보하지 않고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것을 전부로 여기고 이것에 안정감을 누리며 이것을 더욱 움켜쥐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바로 확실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 땅을 창조하시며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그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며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시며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다른 어떠한 것에 곁눈질하며 그 앞에 서성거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인생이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바알과 여호와 사이에서 머뭇머뭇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지, 어떤 분을 붙잡고 살아야 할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이 세상의 가치관과 물질에 얽매여서 곁눈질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며 회개함으로 다시 한번 더 주님 앞에 나오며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키를 맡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이 우리 주 하나님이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우리 오늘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며 온전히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화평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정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시며 이 땅을 주관하시며 또 우리를 만드시며 우리를 백성으로 삼아주시며 아버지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우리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많은 것들, 세상의 가치관에 붙잡고 얽매이며 그것에 곁눈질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가치관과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하나님의 나라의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며 기쁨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